아, 이거 언제 다 내냐. 나 이렇게 쓴 적이 없는데. 아, 카드값 연체가 이렇게 많이 됐어? 아, 돈도 없고 이제 차를 팔아야 되는데 도대체 어떤 서류가 필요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아, 정든 내 차. 박경은 실장님 도와주세요. 네! <laughs> 박경은 실장 여기 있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부릉부릉 차파는누나 박경은 실장입니다. 오늘은 다시 돌아온 꿀팁 영상인데요. 소중하게 탔던 내 차, 더 좋은 차량이 눈에 들어와서 아깝지만 팔게 됐을 때 필요한 서류가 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 저 박경은 실장이 꿀팁 영상 오늘 준비해 보았습니다. 오늘 저 박경은 실장이 내 차 팔 때 필요한 서류가 뭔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
빠밤 빠밤 빰.
고객님들께서 내 차량 팔기 전에 확인 절차가 필요한데요. 압류나 저당 잡힌 게 있는지 꼭 확인 절차가 필요하고요. 왜냐면 그 압류나 저당 잡힌 게 있으면 상사 이전이 안 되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하셔서 압류나 저당 잡힌 게 있으면 꼭 풀으셔야 합니다. 첫 번째, 내 차 팔 때 필요한 서류는요. 자동차 등록증 원본, 신분증, 그리고 매도용 인감이 필요합니다. 두 번째, 매도용 인감은 어디서 떼는지 궁금하시잖아요. 그래서 집 근처 가까운 동사무소 가셔서 떼시면 되는 거고요. 매도인 주소는요, 파시는 상사 주소로 떼시면 되고요. 그리고 이제 가시면 동사무소 직원분에게 이렇게 보여주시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요, 개인 사업자나 법인 사업자 경우 추가로 필요한 서류가 따로 있기 때문에 그거는 저 박경은 실장한테 따로 문의 주시면 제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고 그 필요한 서류를 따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오늘은 내 차 팔 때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. 다음에 더 좋은 정보, 더 좋은 꿀팁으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면 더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Baby, I need you in my life, in my life. Please, baby, don't go switching sides, switching sides. I swear this is real.